반갑습니다. 오늘은 보팅 해루질이고요. 시간이 좀 영상이 기니까요. 앞부분 4배속으로 빨리 가볼게요. 예, 꼭 시청해 주십시오. 보팅 지금 바람 넣고요. 고무보트, 고무다라 부르기 나름인데요. 이렇게 세팅하고 간단하게 바람 넣고 세팅하고 하는 모습이니까요. 꼭 참고하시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루질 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거든요.
엔진 15마력 오늘
장착하는 거고요. 해루질 보팅 하기는 큰 배가 필요 없습니다. 고무보트가 최고고요. 정박 선박이 자유롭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고무보트는.
아, 힘이 장사야. 어? 아, 혼자 그냥 아주 그냥, 아, 멋진 동생입니다. 멋진 동생. 오케이, 준비하고요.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저기 삽시도 가는 배가 보이네요. 여기 지금 옷은 갈아입었고요. 삽시도 가는 배. 배가 저절로 오네. 이쪽으로, 나 있는 쪽으로. 닦아? 오케이. 일단 어탄기를 설치를 해야 돼. 어탄기를. 탐사를 하려면 기계 설비 장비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하니까. 쌍팔년도 아니잖아. 아, 어탄기 보고 가야지 뭐. 좋은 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육지 빠이빠이. 갈매기 빠이빠이. 갈매가 좀 이따 보자. 뱃머리가 이렇게 가면 육지로 가는 건데. 육지로 가면 안 되고 저기로 가야지, 저기로.
기분 좋게 출발! 해적왕 루피 원피스 아시죠? 예, 오늘은 저는 개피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피스.
야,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야, 확실히 핸드폰보다 고프로가 낫구만. 이변이 생겼네요. 고무보트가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뻥 터졌어요. 진짜로. 그래서 멀리 못 나가요. 여기는 바람이 빵빵한데 이쪽이 터졌네요. 아, 큰일 났네. 진짜 터졌어. 진짜 쏙쏙 들어가죠. 어탄기 보고 수심 체크하고 있는데 몇 미터 나와?
이게 3m? 되나?
<clears throat> 몇 미터?
이런 게 있네. 2m.
2미터?
이게 바닥에 얼마까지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한 2m, 2m 50?
보고 오면 되지 뭐.
한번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바닥에 뭐가 있는지, 수심이 얼마나 되는지 내려갔다 올게요. 뭐야, 쇼핑이야? 아이씨. 오케이, 내려가겠습니다. 다 돌밭이야.
에?
좀만 찾자. 돌밭이야, 돌밭.
여기다 다 내려놓을게. 여기 형, 여기 라인이 다 2에서 2.5m, 3m야.
내려놔, 내려놔, 돌밭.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다시 내려놓을게.
낮아, 낮아. 지금 한 2m, 2m, 3m 안 돼. 다 띄워. 한 3.5m, 4m.
형이 찾아봐서 수심 그나마 좀 낮은 데다 묶어놓을 테니까.
여기 다 낮아, 다 낮아, 민혁아, 다 낮아.
지영은? 좋아?
다 낮아, 낮아.
탐사해볼만해?
오케이. 근데 물에 유속이 좀 있어.
맞죠?
안에.
딱 봐도 몇 자리 있어.
형, 족대 좀 줘라, 족대.
족대? 너무 빨리 내려가네.
안에 물이 유속이 있어. 밑에가 다 돌 열어. 위에보다 밑에가 더 있어. 밑에는 막 유속이 막 끌려가. 야, 위에는 별로 조류가 없는데 밑에는 끌려가 버린다. 응.
일로 올라오시면 안 되고 이쪽으로.
오케이.
몸이 계속 밀려가지고 계속 떠날려가 물에 안에 유속이 너무 세. 위에는 괜찮은데 밑에가 엄청 세네. 아, 어렵네요 탐사 진짜로. 재미도 있고 쉽지도 않고. 다른 데로 이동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동. 해루질은 고무달하죠. 큰 배 필요 없습니다. 야, 너 배 어디 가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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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걸렸어?
하나 빠졌다. 이게 아까 퍽 소리 난 게 여기서 뭐가 걸려?
이거 완전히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네요. 안 그래 동생?
그래요?
아, 이거 진짜 소라산 꽃 찾기가 너무 힘드네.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서울에 김서방 찾기네. 아이씨, 어렵다. 어려워. 어허. 아, 핀을 벗었다 풀었다 벗었다 풀었다 아주 그냥 몇 번을 하는 거야.
뭐야, 나 씨발 속인 줄 알았더니 하나야.
어? 아이씨, 소라산 뭐 꽃이 아니라 소라 하나 잡았네, 하나.
아, 웃겨.
아,
섬 뒤쪽으로 한번 붙어볼까? 근데 뒤에는 우리가 탐사 갔었었잖아요. 뒤에 탐사 갔었죠?
어디?
여기 섬 뒤에.
아, 빠르다 빨라.
형 우회를 아예 잡지?
어?
여기 우회를 아예 잡는 게 훨씬 더.
아, 몸이 안으로 들어가져 버려.
그러니까 여기 우회 아예 걸치는 게.
잠깐만.
예.
오케이. 와, 보트 타고 가네. 오리발 차고. 이거 뭐요?
이제 고프로까지 문제가 생길라 그러나? 꺼져버리네. 배터리 바꿨겠는데. 바닥 좋죠. 아, 바닥만 기가 막히네. 수심도 낮고. 동생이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희망을 갖고 해야죠. 탐사는 어렵고 재밌고 힘든 거네요. 와, 여기 다 드러난다 완전히. 자, 동생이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소라산 500개짜리 한번 보자. 500개짜리 소라산. 아, 100개짜리만 봤으면 좋겠네요. 많이 어렵습니다. 소라산 보기가 완전 이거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예요. 동생이 바닥 좋아?
바닥이 저기랑 똑같아.
똑같아? 아씨, 바닥이 똑같다네요. 지금 소라 두 마리 잡았나? 세 마리? 아, 바닥만 좋네. 왜 없을까? 아, 어렵네, 어려워. 아, 소라산 좀 발견해라 아우야. 100개짜리만 제발. 왜 안 올라와? 승질났나 보네. 안 올라오네. 저기서 나오네. <laughs> 아, 이번에도 또 들어갔네요.
500개짜리 말고 100개짜리도 말고 50개짜리 보자. 이제 50개짜리. 이게 소라가 계속 줄어들어요. 지금 간조 시간 거의 다 돼가는데 지금 뭐 없어요. 아니야? 빠꾸? 오케이, 딴 데 가자. 아, 어렵다. 소라 어렵다. 아, 저녁에 그냥 해루질로 잡을까? 넌 염병한다고 탐사 다이빙 염병하네 진짜. 씨. 아, 뭐 돌아와가지고. 농담이고요. 이렇게 해봐야죠. 외롭고 즐겁네요. 힘들고 재밌고 재미만 있으면 되지 뭐. 미쳤나봐요. 혼자 헛소리하죠 지금. 아, 정신병 걸렸어. 정신병. 혼자 막 얘기하고 답하고 돌아버렸나봐. 정신이 마탱이 갔어요. 마탱이가. 이동 되지 뭐 어떻게 되면. 예, 잡지도 못하고 배고파갖고 거의 꽝치고 관조인데 한 군데 더 두 군데 들렸다 갈 거예요. 근데 감자 맛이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지 감자가. 아, 동생은 감자 먹었어. 나는 바다에서 좀 배고파서 감자 저희 아, 배만통을 지금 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배에 이게 뭐야? 키조개 이게 하나 있고 소라 여기 세 마리 있고 시마리 소라. 아, 큰일 났다. 간조 다 돼가는데 이동해야죠.
라라라 망했어. 섬탐사.
라라라라.
탐사는 쉬운 게 아니야.
탐사가 재밌지. 내 오리발이 얼마나 빠른. 와, 봐라. 와.
지긋지긋하다고. 또 들어가, 또 들어가. 아, 소라 이만큼 잡고 또 들어가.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 아, 감자 맛있다. 감자 지금 5개째 먹고 있는데. 아, 감자 맛있다. 바닥 어때? 바닥 괜찮아? 오케이. 완전 낮은데 아니면 힘들어. 멋이 없습니다. 이동 어렵네, 어려워. 아무것도 없어요. 이동해야죠 뭐. 고고.
아, 신선하네. 기름값도 안 드네. 행남도 가고 있습니다. 행남도. 행남도까지 무료로 해준대요.
오늘 날이네. 고무보트 빵꾸나고 바람 빠지고 차 퍼져서 본네트 연기나고 날이네 날. 즐겁게 즐겁게 해루질하고 차 퍼지고 연기나고 고무보트 한쪽 바람 빠져서 빵꾸나고 즐겁습니다. 아주. 행남도 가자.
당진 IC에서 차가 퍼져가지고요. 서울 장안동까지 퇴근 시간 걸려서 3시간 반, 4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버디랑 웃으면서 피곤한데 자면서 왔어요. 그래서 버디가 또 안산까지 또 1시간 걸리는 거리를 또 태워다 줬고, 도착하니까 10시 정도 되더라고요. 저녁 10시. 그래서 이렇게 소라꽃 조금 보고 소라 먹을 거 잡고 키조개 2개 잡고 이렇게 나눠서 왔습니다. 감사하죠. 안전하게 사고도 안 나고 오늘 하루 종일 어려웠는데 안전하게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